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구월 첫째 주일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가 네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달밖에 이런 말 별로 쓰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삼분의 이가 지나가고 삼분의 일이 남은 거죠. 뭐 많이 지나갔다면 많이 지나갔지만 그래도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혹시 아직 부족한 거 있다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고요. 혹시 또 잘못 갔다고 해도 충분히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남은 시간 동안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올 한 해의 사명과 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남은 힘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는 여러분들이 연초에 적어내셨던 기도 제목들을 다시 한번 들춰보면서 어떤 부분을 좀 더 기도해야 될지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모든 분들의 기도 제목이 다 절실하고 또 끝까지 기도해야 될 그런 것들이지만은 그 중에서 한 분만 소개한다면 제가 미리 양해를 구하진 못했지만 그 중에서 김바다 청년의 기도가 가장 분명히 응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일 번, 남은 군생활 하나님 보호 안에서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세요. 응답됐잖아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 하게 해주세요. 청년부에서 열심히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잖아요. 응답됐잖아요. 삼 번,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세요. 다 나오진 않았지만 동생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응답됐잖아요. 뭐 남의 일이니까 뭐 아멘도 안 하고 그러시는데 어, 가족 한 명 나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안 나오던 사람. 또 사 번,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사랑으로 해나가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도와주세요. 지난 여름부터 교회학교 교사로 또 활동하고 있잖아요. 백 퍼센트 응답이죠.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응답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응답되고 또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저도 기도하지만 여러분들도 끝까지 기도하면서 올 한 해를 잘 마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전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수님한테 따져 묻습니다. 당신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 거요? 그 권세를 준 사람 누구요? 라고 따집니다. 여기서 이런 일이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무리들로부터 환영과 찬양을 받으시는 그런 사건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권위의 출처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즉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떤 혈통의 가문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자랐느냐, 아니면 학문적인 배경이 어떠하고 그 학문적인 배경이 누구나 다 인정할 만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또 제사장과 같은 지도자급의 외형적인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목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떤 교육이나 아니면 제도적인 그런 권위를 가져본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 있는 권위라고 하는 것이 세상이 준 것이 아니고 사람이 준 것이 아니고 제도가 준 것도 아니고 오직 하늘로부터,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런 권위였습니다. 오늘도 성경은 우리에게 여전히 질문합니다. 너의 신앙의 권위는 어디에서 오느냐? 교회의 직분이냐? 신앙의 경력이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순종이냐? 성경의 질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답을 분명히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그들의 의도를 아시고 되묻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은 백성들의 눈치를 보면서 답을 회피합니다. 만일 그게 하늘로부터 온 거다라고 대답하면 왜 하늘로부터 온 그 권위를 너희가 믿지 않냐 이렇게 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라 그렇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해를 당할까 두려웠던 겁니다. 결국은 신앙의 본질을 따르지 않는 본질상은 불신앙이었고 겉모습만 뒤집어 쓰고 있는 형식주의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종교자 지도자들을 회개하게 하고 깨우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참된 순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에게 열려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첫째는 말뿐인 순종의 위험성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들들이 자신의 포도원에서 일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맏이에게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랬더니 맏이는 예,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의 행동은 불순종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실상은 자기 영광과 자기 권위를 추구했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했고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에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예수님을 핍박했던 거죠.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도 이런 맏아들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예, 주님이라고 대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지만 그것이 그냥 예배 시간이니까, 목사님의 설교니까 겉으로 그렇게 하는 것에 불과하다면 그것은 외형적이고 형식적인 것에 불과한 것이죠. 실제로 삶에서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다고 말하지만 정작 기도하지 않고, 봉사하겠다고 말하지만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기도하자는 구체적인 계획이 세워질까 봐 두렵고 봉사할 일이 생기는 것을 피하고 싶지는 않습니까? 어떤 교회에 늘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먼저 손드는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정작 그 일을 해야 될 때가 되면 연락이 닿지 않고 책임을 감당하지 않아서 결국은 다른 사람들이 그 몫을 떠맡게 됐습니다. 그분의 말은 좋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았습니다. 신앙생활이 만약에 이와 같다면 맏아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보다 우리의 삶을 보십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열매 맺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회개하고 순종하는 은혜로운 모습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 요청에 처음에는 싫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의 부탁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 후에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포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겉모습만 보면 그는 불효자 같지만 결국은 아버지의 뜻을 이룬 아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둘째 아들을 세리와 창녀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거부하면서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를 듣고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완벽한 시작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일을 좀 권면하면 아우, 안 돼요, 안 돼요. 부족해요. 지금 할 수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완벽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완벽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실 필요도 없었을 것이고 부르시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고 부족하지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부족해서 안 돼요. 이 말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르셔서 일을 맡기시면 여러분은 예, 부족하지만 제가 주님을 힘입어 주님을 의지하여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리와 창녀들은 처음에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버림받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를 들고 듣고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완벽한 시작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순종하는 현재의 마음입니다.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술과 도박으로 가정을 힘들게 하고 교회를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교회로 돌아오게 되었고 그는 설교 말씀에 찔림을 받고 회개했습니다. 그는 새 사람이 되어서 아내와 자녀들을 잘 품어주었고 지금은 같은 아픔을 가진 이들을 돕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사역자가 되었다니까 또 목회자가 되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요. 정말 필요하고도 또 중요한 사역자는 평신도로서 자기와 같은 사람들을 같이 공감하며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필요한 겁니다. 바로 그런 모습을 이제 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과거의 불순종보다 현재의 순종을 보시는 겁니다. 둘째 아들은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에 거부했다고 하더라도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면 더욱 온전히 순종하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아직 주의 말씀에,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순종하지도 못했다면 돌이켜서 주의 말씀의 일부라도 순종하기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부라도 하라는 것은 일부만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성도들 중에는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의 거리를 미리 정해놓고 절대로 그것보다 더 가까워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부르셔도 못 들은 척하고 내 자리는 여기다 라고 그렇게 딱 정해놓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힘이 있어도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불가항력적인 경우라면 하나님도 용납하시겠지만 우리가 먼저 자신의 경계를 정해놓고 나는 여기까지만 은혜 받아야지 더 이상의 큰 은혜를 받지 않을 거야 라고 한다든지 주님의 부르심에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는 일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아니, 그것은 내가 여기까지 했으니까 요만큼은 그래도 칭찬받겠지가 아니라 만약에 그것이 자신이 정한 대로 하는 인위적이고 의도적인 일이라면 오히려 그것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 경계를, 그 거리를 내가 스스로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해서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갈 힘이 있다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는 그런 믿음으로 주의 소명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후회하심이 없는 주의 부르심 앞에 때로는 내가 준비되어 있든 때로는 부족하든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나아가서 담대하고 당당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한 자에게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이 선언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단순히 충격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사람이 자신들밖에 없다고 자부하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이제까지 멸시하고 죄인 취급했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도 못하게 했던 그런 사람들이 자신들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형식적인 경건이 아니라 회개와 순종의 삶을 보신다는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게 네가 돌아서라 라고 경, 경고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그저 겉모양만, 형식적인 것만, 진실한 순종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절교하십시오. 어, 너무 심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아니면 여러분도 마지막 날에 그 사람과 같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겉모양으로 천국이 자동으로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록 과거의 죄 가운데 살았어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모양으로 살았지만 그것이 만약 자신을 좋게 보이려는 그런 형식주의라면 주의 은혜를 장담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감리교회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 젊은 시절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웨슬리와 그들의 친구들을 규칙쟁이라고 불렀겠습니까? 철저하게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예배 나가는 시간, 우리가 국민학교 다닐 때 방학 되면 그렸던 그런 동그란 계획표를 적어놓고 한치, 한치도 틀리지 않게 하려고 막 노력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웨슬리를 비롯한 홀리클럽이라고 부르는 신성클럽의 그런 회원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누가 뭐라고 해도 그들의 그런 신앙의 그런 외적인 그런 모습은 뭐 나무랄 데가 없었던 거죠. 그랬던 그가 어느 순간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경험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외형적으로 보이는 경건은 있었지만 진정한 회심과 순종이 없었던 겁니다. 그랬던 그가 그 이후 올더스게이트의 회심을 통해서 새롭게 거듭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첫째, 당신은 맏아들입니까? 아니면 둘째 아들입니까?
말로만 신앙을 고백하는 자인지 아니면 비록 늦었지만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인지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 보아야 되는 겁니다. 둘째로, 당신의 권위의 근원이 어디에서 오고 있습니까? 직함이나 신앙의 연수 아니면 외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권위의 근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당신은 오늘도 회개하며 순종하고 있습니까? 과거에 어떠했든지 과거에도 잘했다면 계속 그 잘하는 것을 이어가야 될 것이고요. 과거에 부족했다면 그것을 채워야 될 것이고요. 과거에 잘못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지난 연회 평신도 영성수련회에서 같이 갔던 분들 중에서 열심히 말씀을 적었던 분들이 계십니다. 그 적어놓은 것 한 번 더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적는데 만족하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셔가지고. 그 감독님의 주제 설교 중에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일생 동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 성령 충만으로 세상에 빛이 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부르심을 받았고 그 부르심에 순종했고 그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브라함에게 시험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야 됐습니다. 오늘날은 제사 제도도 없어졌지만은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순종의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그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잖아요. 근데 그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딴 데를 바라보고 있으면 어, 그 사람이 또 어디를 바라보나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같이 같은 방향을. 그래서 그때부터 같은 방향을 보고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동행한다고 말하고 그렇게 동행해 가는 사람을 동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맨날 서로 바라보고만 있으면 그건 동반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바라보고만 있으면 처음에는 좋겠지만 점점점 눈에 가시가 생기게 되고 싸우게 돼요.
그래서 바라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같은 방향을 바라봐야 돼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봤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만족하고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와 같은 방향을 바라보라고 권면하셨습니다. 담임 목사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맞는 방향이 그것밖에 없어서도 아닙니다. 여러분, 훌륭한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유튜브를 보면 훌륭하고 실력 있는 목사님들이 당신들의 동영상을 봐달라고 줄을 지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아는 목사님들 중에 또 훌륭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변 교회 목사님들, 전에 우리 교회에 있던 목사님들 찾아보려고만 하면 좋은 목사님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바라보아야 할 목자는 누구입니까? 더 나아가서 저는 예배 사용 설명서 등을 통해서 예배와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제시한 것만이 옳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간 했던 것이 틀렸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방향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한 방향을 바라보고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함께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힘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풍성한 결실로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닫습니다. 참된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참된 신앙은 말이 아니라 삶의 순종으로 드러납니다. 또 순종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맏아들처럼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둘째 아들처럼 회개하고 순종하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은혜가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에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 그런 가정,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